금오공대와 엘지 유플러스, 구미시가 파이브지 특화 도시를 만들기 위해 손잡았습니다. 세계 기관은 구미시를 파이브지 특화 도시로 변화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파이브지와 아이씨티 기술을 바탕으로 제조혁신이 가능한 스마트 팩토리를 확산하며 기업과 근로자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도시 인프라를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협력은 구미시의 대표 인프라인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한성대학교가 코로나십구로 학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학생들을 위해 전교생 모두에게 장학금 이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성대는 해외 봉사장학금, 모금운동, 행정부서 절감 예산 등을 통해 장학금 십사억 원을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경북대학교가 학교 역사관을 개관했습니다. 칠십사 년의 역사를 보유한 경북대는 대학 역사와 관련된 교사자료, 연구업적, 대학을 빛낸 인물 등으로 구성된 역사관을 개관했다고 전했습니다. 고려대와 엘지화학이 인재 양성을 위해 손잡았습니다. 고려대와 엘지화학은 차세대 배터리 소재 연구, 빅데이터 에이아이 교육, 스마트 팩토리 구축 등 세 개 분야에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양사는 협력 프로그램에 대한 전문위원회도 구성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림대학교 광고홍보학과의 교육과정이 국제광고협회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국제광고협회 인증은 국제표준에 맞는 공인된 광고 홍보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기관에 부여되는 것으로 세계에서 마흔세 개의 교육기관만 획득했습니다. 원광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사업단 융합 소프트웨어 교육원이 전교생을 대상으로 마인크래프트 코딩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에 앞서 소프트웨어 교육원은 열두 시간 온라인 코딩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코딩 경진대회는 쓰리디 환경 구축 후 콘텐츠 영상을 제작해 제출하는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경진대회 대상은 교내 기숙사를 리뉴얼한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호남대학교가 에이아이 특성화 대학으로의 도약을 선포했습니다. 이에 전교생을 인공지능 융합 인재로 양성하기 위해 에이아이 융합교육센터를 출범시켰습니다. 센터는 에이아이 실습실을 활용해 기본적인 에이아이 프로그래밍과 딥러닝, 소프트웨어 개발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교육센터를 학생뿐 아니라 산업체 재직자 등 시민들의 에이아이 교육장으로 활용할 방침이라고 호남대는 전했습니다.
경남 진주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임대료를 인하해준 대학가 착한 임대인에게 지원금 십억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진주시는 대학생에게 월세를 인하해준 임대인에게 학생 일 인당 월 최대 오만 원 범위 내에서 이 개월치, 최대 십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할 방침입니다. 전남대는 오일팔 푸른 눈의 증인을 번역한 최용주 씨를 초청해 외국인의 시각으로 조명한 오일팔을 이야기하는 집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오일팔 푸른 눈의 증인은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직접 목격한 폴 코트라이트가 썼습니다. 전남대는 오일팔을 둘러싼 사실과 해석의 타당성을 점검하고 사건에 대한 다양한 접근 방식과 문제의식을 공유하기 위해 행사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더위로 유명한 대구의 폭염을 식히기 위해 영남대가 터널형 분수를 설치했습니다. 영남대에 따르면 사람들이 분수 속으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천마 터널 분수는 총 백여덟 개의 분수 노즐로 설치했습니다. 영남대는 백여덟 개의 분수 노즐을 지나며 학교를 찾는 사람들이 고민과 번뇌를 씻어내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호남대학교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이 공모한 이천이십 식품명인과 함께하는 대물림 프로젝트에 선정돼 사업비 오천만 원을 지원받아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식품 전문 분야 숙련 기술인의 기술과 노하우를 예비 창업자나 기창업자들에게 전수하고 전문 식품 기술의 계승 발전과 식품 산업 분야 기술을 고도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충남 아산의 순천향대학교가 다문화 가정의 아동을 대상으로 온라인 멘토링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순천향대는 대학생 멘토 서른일곱 명이 아산시 다문화 및 중도입국 가정 아동 멘티 서른일곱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화상 프로그램을 이용해 매주 두 시간씩 맞춤형 일 대일 화상 멘토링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학과 재학생들이 환경부가 주최한 우리강 자연성 회복 유씨씨 공모전에서 최고상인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사대강 자연성 회복을 위해 우리가 바라는 우리강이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수상자들은 작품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수질 오염의 심각성을 깨닫고 회복 방법까지 고민해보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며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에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울산대학교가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학생 삼백십삼 명에게 삼십만 원씩 코로나 장학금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대는 교직원들의 자발적 모금액과 장학기금을 합한 구천삼백구십만 원으로 학생 삼백십삼 명에게 삼십만 원씩 지급한다고 전했습니다.
아주대 약대와 동국제약의 공동연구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 년도 바이오산업 핵심기술 개발 사업의 맞춤형 진단 치료 제품 분야 신규 과제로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연구는 비침습 구강점막 전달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하는 과제로 정부로부터 오 년간 총 삼십이억 원을 지원받을 예정입니다. 동아대 서영권 생명자원산업학과 교수가 소속된 디지로그팀이 네덜란드 와게닝겐 대학교가 주최한 제이 회 세계농업 에이아이 대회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대회는 세계 농업 선진국과 글로벌 기업 등이 참가해 첨단 농업 기술을 겨루는 것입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가상 스마트팜으로 대결하는 방식으로 디지로그팀은 네덜란드 팀과 중국팀에 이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경남 진주에 위치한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중소기업 산학협력센터가 지역 소상공인들의 사업 특화 지원을 추진합니다. 진주 성평동은 농기계와 자동차, 항공기 부품을 생산하는 소공인이 함께 모여있는 구역으로 특화 지역센터 운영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이에 경남과기대는 지역 소공인 기업들을 대상으로 기계 및 장비 제조업 업종의 생존과 성장을 위해 실태 조사를 바탕으로 효율적으로 이끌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경남 진주에 위치한 경상대학교가 경남형 스마트 일자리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의 수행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경상대에 따르면 교육생 칠십이 명을 모집해 오는 칠월 십삼일부터 네 차례에 걸쳐 사업을 수행합니다. 이번 교육은 스마트 공장 공통교육과정과 스마트 설계 및 운영, 스마트 기계 시스템, 스마트 로봇 제어 및 스마트 소재 등 네 개의 특화 기술 과정으로 구성됐습니다. 울산대학교는 건축학부 김범관 교수가 빛과 온도 등 자연 변화에 따라 건축물 색상이 변하는 환경 감음형 입체 패널을 독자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환경 감음형 입체 패널은 쌀 패널로 건물 외벽을 쌀 모양의 이천사백사 개의 알루미늄 패널과 삼백칠십육 개의 특수 패널로 벼밭을 형상화했습니다. 또한 벼가 가진 다섯 가지 색상을 추출해 계절 변화에 지속적으로 변하는 감음형 컬러 패널로 디자인했습니다. 대구 카톨릭대학교가 디지비 대구은행 핀테크 전용 실습실을 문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핀테크 실습실은 대구 카톨릭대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구축된 시설로 디지비 대구은행과 힘을 합쳐 핀테크 인재를 양성할 방침입니다.